다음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중개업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1번 누구의 명의로 하든지 자기의 계산으로 할 것을 요한다. 아니죠. 투자 중개업은 타인의 계산으로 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이 틀렸습니다. 1번이. 다음 2번 금융투자상품의 매매, 그 중개나 청약의 권유, 청약의 승낙 또는 그 증권의 발행, 인수에 대한 청약의 권유, 청약의 승낙을 중개할 것을 영업으로 할 것을 요한다. 이게 뭐 이제 투자 중개업의 1번, 2번이 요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1번이 틀렸죠. 자기 계산이 타인 계산으로 할 것을 요한다. 이렇게 하지 말는 겁니다. 다음 3번 투자 권유 대행인은 투자 권유를 대행하는 경우 투자 중개업으로 보지 않는다. 투자 중개업으로 보지 않는다는 말은 투자 대행인은 별도의 투자 중개업의 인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도 됩니다. 다음 4번 거래소가 증권시장 및 파생상품 시장을 개설 운영하는 경우에는 투자중개업으로 보지 않는다. 이런 경우에는 투자중개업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투자중개업의 인가를 받지 않아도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투자중개업으로 보지 않는 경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적용 배제 사유, 투자 중개업 적용 배제 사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핵심 포인트 해설에도 그 적용 배제 사유 4가지가 나와 있죠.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자문업의 적용 배제 사유에 해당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일반적으로 투자 자문업은 금융투자 상품의 가치 또는 투자 판단에 대해서 자문을 하는 것을 자문하고 이에 응하는 것을 영업으로 하는 그런 업이 투자 자문업이잖아요. 근데 그런 일을 하면서도 사실은 그런 일을 하려면은 투자 자문업을 금융위원회에다 등록을 해야 돼요. 등록 대상이거든요. 등록 대상. 그런데 그런 거 안 하고도, 그런 금융위에 등록 안 하고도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적용 배제 사유에 해당되면은 금융위 등록 없이도 가능한 거죠. 정답 먼저 얘기하자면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투자 자문의 적용 배제 사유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투자 자문업에 대한 금융위에 등록을 하지 않아도 가능한 겁니다. 첫 번째, 1번 불특정 다수인을 대상으로 발행 또는 송신되고 불특정 다수인이 수시로 구입 또는 수신할 수 있는 간행물, 출판물, 통신물 또는 방송 등을 통하여 조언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요 별도의 투자자문업 등록 않고도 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니은번 역외 영업 특례 적용에 해당하는 역외 투자 자문업 같은 경우도 별도의 투자 자문업 등록을 안 해도 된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 디귿번 따로 대가 없이 다른 영업에 부수하여 금융상품의 투자 가치나 투자 판단에 관한 자문에 응한 경우, 금융상품의 가치나 투자 판단에 관한 자문에 응한 경우, 이게 바로 투자 자문업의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따로 대가 없이, 밑줄, 따로 대가 없이 다른 영업의 부수에서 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투자 자문업에 적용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좀 기억하시고, 그다음 니을번, 외국 투자 자문업자가 국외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바깥에서 국가, 한국은행, 한국투자공사 법률에 따라 설립된 기금 및 그 기금을 운영하는 법인을 상대로 투자 권유, 투자 광고를 하지 않고 그 자를 상대로 투자 자문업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투자 자문업 등록 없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요게 투자 자문의 적용 배제 사유에 해당한다는 거 여러분들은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절대적 전문 투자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는, 전문 투자자 구분하는 것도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투자자는 크게 보면은 두 가지로 구분되죠. 전문 투자자가 있고요. 전문 투자자가 있고 일반 투자자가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 보통 뭐 자본시장법에서는 전문 투자자, 일반 투자자 이렇게 구분하고요. 그 금융소비자보호법에서는 전문 금융소비자, 일반 금융소비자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뭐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한 말인데 자본시장법에서는 어떤 전문 투자자, 일반 투자자로 구분하고, 이 전문 투자자는 다시 절대적 전문 투자자, 그 다음에 상대적 전문 투자자, 자발적 전문 투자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돼요. 전문 투자자가 아닌 자가 일반 투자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험은 전문 투자자에서 잘 나와요. 전문 투자자. 다음 중 전문 투자자가 아닌 자는, 또 긴 자는, 또는 다음 중 상대적 전문 투자자가 아닌 자는, 그래가지고 뭐 절대적 전문 투자를 넣거나 이렇게 좀 바꿔서 문제를 내기도 하니까 그것 조금 핵심 포인트에 정리를 해놨으니까 꼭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의미는 어떤 거냐? 절대적 전문 투자자는 어떤 경우나 전문 투자자인 경우를 절대적 전문 투자자라고 하고요. 상대적 전문 투자자는 전문 투자자인데 자기를 일반 투자자로 바꿔달라고 하면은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전문 투자자를 상대적 전문 투자자라고 하고요. 자발적 전문 투자자라고 하면은 원래 일반 투자자인데 자기가 자발적으로 원해서 나 전문 투자자로 대해주세요 하는 경우가 자발적 전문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는 자본시장법이 그 전문 투자자는요 보호를 요만큼 해준다고 하면은 일반 투자자는 보호를 아주 많이 해줍니다. 보호를 많이 해줘요. 그래서 자본시장법은 전문 투자자와 일반 투자자를 차등 보호합니다. 차등 보호한다고 해서 차별하는 게 아니라 조금 그 금융투자 상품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는 일반 투자자를 더 많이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많이 보호해 주는 내용이 뭐냐면은 일반 투자자한테는 반드시 적합성 원칙 지켜야 되고요. 적정성 원칙 지켜야 되고, 그다음 설명 의무 반드시 제대로 이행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을 이행하도록 하는 것이 일반 투자자를 더 많이 보호해 주는 거죠. 더 많이. 전문 투자자. 반면에 전문 투자자한테는 적합성 원칙 안 지켜도 되고요. 적정 원칙 안 지켜도 되고 설명 의무 안 해도 됩니다.
그만큼 좀 덜 보호해 주는 거죠. 왜냐하면 전문 투자자들은 이런 거 안 지켜도 자기들이 알아서 잘 하니까 굳이 법에서 이렇게 보호를 안 해줘도 된다는 소리죠. 그런데 이 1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절대적 전문 투자자에 해당되지 않는 자는 1번 은행, 2번 집합투자기구, 3번 외국정부, 4번 지방자치단체인데 4번 지방자치단체가 상대적 전문 투자자거든요. 그래서 그 핵심 포인트 해설에 상대적 전문 투자자 보면은 주권상장법인, 그다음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운용법인, 공제사업법인 이렇게 네 가지가 상대적 전문 투자자입니다. 상대적 전문 투자자가 시험에 잘 나오니까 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거기 상대적 전문 투자자의 주권상장법인 등이 장외파생상품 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으면 일반 투자자로 대우한다는 점, 이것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핵심 포인트에 나와 있는 절대적, 상대적, 자발적 전문 투자자 구분하는 문제 시험에 잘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조금 <laughs> 어렵더라도 꼭 좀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인가 대상 금융투자업이 아닌 것은, 금융투자업에는요 총 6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총이 아니라 가장 주요한 금융투자업이 6가지가 있는데, 이 투자매매업, 투자중개업이 있고, 그 다음에 집합투자업이 있고요. 집합투자업, 그 다음에 신탁업이 있고요. 신탁업, 그 다음에 투자자문업, 그 다음 투자일임업, 요렇게 총 6가지가 있는데, 총이 아니라 이제 대표적인 게 6가지가 있는데, 요 투자 매매업, 투자 중개업, 집합투자업, 신탁업, 요 4가지는 인가 대상이고요. 그러니까 금융위에 반드시 인가를 받아야 되고요. 투자 자문업이나 투자 일임업은 금융위의 등록 대상입니다. 등록 대상. 등록만 하면 돼요. 인가 대상이 좀 더 까다롭고요. 인가받기가 까다롭고 등록이 인가에 비해서는 조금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문제 보면 1번 투자 매매업, 투자 중개업, 투자 일임업, 3번 투자 일임업은 등록 대상이잖아요. 인가 대상이 아니라. 그래서 3번이 정답입니다. 핵심 포인트 해설에 보면은 그 금융투자업 인가의 요건들에서 좀 시험 거기서도 잘 나오는데요. 특히 중요한 게 그 자기자본 요건이 인가 업무 단위별 5억 원과 대통령령으로 큰 금액 중 큰 금액 이상, 큰에다가 밑줄, 작은 금액이 아니라 큰 금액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것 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인력 요건에서 투자권유 자문인력 5인 이상, 요것도 좀 잘 나오는 문구니까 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투자업의 등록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1번 금융투자업자가 투자자문업, 투자일임업을 영위하려면 금융위에 등록해야 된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요. 다음 2번 임원의 요건은 인가대상 금융투자업의 임원의 요건과 동일합니다. 다음 3번 투자자문업의 경우 금융투자 전문인력이 3인 이상 있어야 된다? 아닙니다. 투자자문업은 1인 이상이고 투자 일임업은 2인 이상. 두 개 다 하려면 3인 이상입니다. 그래서 3번이 적절하지 않고요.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3번. 그래서 거기 보시면 핵심 포인트 해설에 거기도 등록 대상이 되는 그런 금융투자업 그 네 가지 나와 있죠. 투자 자문업, 투자 일임업, 그다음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업, 일반 사무 집합 투자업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그 요건에서 그 금융투자 인력이 투자 자문업은 1인 이상, 투자 일임업은 2인 이상, 이렇게 또 두 개 다 하는 경우에는 3인 이상이라는 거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업의 등록 요건과 거리가 먼 것은 1번 상법상 주식회사 또는 영업소를 설치한 외국 온라인 투자 중개업자일 것. 뭐 이런 그 요건 중에 이런 세 개 중에 두 개 중에 하나의 회사에 해당되어야 되고요. 그다음 2번 3억 이상 자기 자본이 있을 것. 요게 틀렸습니다. 3억 이상이 아니라요, 5억 이상 자기 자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번이 틀렸고, 3번 사업계획이 타당하고 건전할 것. 당연하죠. 그다음 4번 투자자 보호가 가능하고 그 영위하고자 하는 업을 수행하기에 충분한 인력, 전산장비, 그 밖에 물적 장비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잘못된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 해설에서 여러분들 좀 기억하셔야 될 게 그 세 번째 칸에 있는 온라인 소액 투자중개업자 영업행위 규제에서 가운데쯤에 발행인 요청에 의하여 투자자 자격 등을 제한할 수 있다. 제한 가능하다. 요거 좀 요 내용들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허용되는 청약권유 행위 네 가지 있죠. 네 가지 이외의 청약권유는 안 됩니다. 그 내용도 좀 기억하시고, 그다음 투자광고 특례 그 두 번째 줄에 보면은 개설 인터넷 홈페이지 이외의 수단을 통한 투자 광고는 금지된다. 개설된 홈페이지에서만 투자 광고가 가능하고 나머지 다른 데에서 광고하는 것은 안 된다는 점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